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제12주차 3월 17일에서 3월 23일까지의 주간 정세 동향입니다. 먼저 정치 분야입니다. 윤석열 내란 종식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헌법 제1조 2항 그대로 권력 가진 국민이 퇴진시켜야 할 것입니다. 현 국무위원과 국민의힘 모두 내란 공범의 형태로 긴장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함께 공범들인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고 거국 내각으로 갔어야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이 상황을 늦추면서 내란, 내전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파면과 조기 대선의 기로에서 정면 충돌하고 있는 여야 정치의 모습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하수인이자 내란 공범 검찰의 직무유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범은 국민소환권 국민투표로 파면해야 합니다. 차제에 정치 집단인 헌법재판소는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결선투표제, 국회의원 전면 비례대표제 등 선거제도 개혁에 우선해야 할 것입니다. 훈련 중 발생하는 사고, 전시작전권 없는 군대, 내란에 동원되는 군장성, 예속적 한미동맹 속 한미 군사훈련의 구조적 한계와 문제점부터 되짚어야 할 것입니다. 공직자의 제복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영예로움의 상징이어야 하나 하위직은 희생, 고위직은 출세의 상징으로 되고 있습니다. 민간에 대한 국고보조금은 공공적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부당하게 집행되는 것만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경제 분야입니다. 저성장 국면일수록 정부는 노동자, 서민, 중세, 영세업자, 실업자, 사회적 약자 등 민생과 분배에 집중해야 합니다. 거대 양당의 경쟁적 감세 정책이 재정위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동시에 복지 축소, 빈부격차 확대와 양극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 총부채 증가는 재정정책, 통화정책, 분배정책, 그리고 금융투기자본의 약탈 정책에 기인합니다. 한미 양자협정이든 자유무역협정 FTA든 미국 입장에서는 미제국주의 힘을 바탕으로 한 자국의 이익에 기초합니다. 인력, 재정, 시설, 기술 축적 등 기술 인프라가 취약한 상태에서 특정한 연구소나 몇몇 연구진에 의해 개발된 기술에 일희일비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플랫폼 자본주의에 저항하는 노동자 계급 분산, 플랫폼 자본의 착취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재벌들은 위기가 도래할 때마다 대단한 혁신을 할 것처럼 해외에 나가 무슨 무슨 선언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의도는 정부 지원이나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홈플러스 대주주, 사모펀드, MBK 불법과 먹튀 행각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사회 분야입니다. 정부의 재정 지원 없이 개인의 연금보험료 9%를 13%로 연금 지급액 소득 대체율을 40%에서 43%로 합의한 것을 국민연금 개혁이라 반복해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토지와 부동산 소유 여부, 특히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한 불로소득 상승이 사회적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공공의료정책 수립은 뒷전이고 의대생 숫자에만 매몰된 정부와 의료계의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노인연령 상향 주장은 세대 간 갈등을 유발시켜 이득을 보려는 부자와 자본가들의 발상입니다. 법무부는 추방위기 미등록 이주 아동에 대한 국적 취득 방안을 즉각 마련해야 합니다. 노동 분야입니다. 대기업 노동자의 상대적 높은 임금은 임금 지불 능력과 이윤 극대화 인사 노무관리라고 하는 대기업과 자본의 전략일 뿐입니다. 노인의 수명 연장과 건강 향상, 적정한 노동을 통한 삶의 보람, 노인 빈곤 문제 해결, 경제활동 인구 감소 대책 등 종합적인 차원에서 정년 연장이 검토되어야 합니다. 직장 폐쇄를 단행함으로써 노동자 출입을 제한하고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 노동자 권리와 생존권을 박탈하는 것입니다. 생태환경 분야입니다. 기후위기 시대 미국의 달걀 공급 부족과 일본의 쌀값 폭등 사태를 교훈으로 삼아야 합니다. 농업은 당연히 농산물의 시장 가격에만 의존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인데, 식량 문제는 생존의 문제이고 기후위기 시대에 있어서 가장 절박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구온도 1.5도 방어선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화석연료 사용을 통한 자본주의 경제성장을 지속하는 것은 인류 스스로 지양의 구렁텅이로 빠져드는 것입니다. 국제 분야입니다. 미국의 한국에 대한 민감 국가 지정 논란보다 한국의 세계전략 차원에서 미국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나토와 마찬가지로 한국의 주한미군 감축을 협박하며 과도한 미군 주둔비를 요구할 것입니다. 소파협정 등을 근거로 주둔비의 미국 부담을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할 것입니다. 한중관계 정상화를 통해 서해안 잠정 조치 수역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12주차 주간 정세 동향이었습니다.